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함께 명상하며 심신의 안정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많은 스트레스와 감정적인 부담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런 일상에 지친 마음과 몸을 힐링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려고 하는 사람이죠. 그 방법의 하나로 명상의 효과는 강력합니다. 실제 명상 후에 촬영한 엠알아이 결과에서도 두뇌와 신체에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났고 수면, 감정 상태와 호르몬 상에도 변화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명상에 대한 시간을 마련하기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바쁜 일상, 스트레스, 집중력의 부족 등으로 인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명상을 시작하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하는 상황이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스탠포드 대학 교수이자 뇌과학자인 앤드류 후버만의 명상법을 통해 여러분이 어떻게 명상을 시작하면 좋을지 자신에게 맞는 명상법으로 짧은 시간 내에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는 명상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후버만 교수는 우리가 명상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성향과 현재 상태를 인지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상태는 크게 내면에 집중된 상태와 외부에 집중된 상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내면에 집중된 사람은 자신의 감정 상태나 건강 상태를 잘 인지하지만 외부에 집중된 사람은 주변 사람들이나 상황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명상은 이 두 상태 사이에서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고 반대 방향으로 자신을 옮기는 행동입니다. 즉, 우리는 명상이라는 도구를 통해 내면과 외부 사이에서 중심에 머무를 수 있도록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현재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후버만 교수는 삼 분이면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삼 분 동안 자신이 몇 번의 호흡을 하는지 세거나 자신의 몸 특정 부위 혹은 내면의 감정이 느껴지는지 확인해 보는 겁니다. 호흡 몇 번을 했는지 정확하게 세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호흡을 세는 과정, 내 신체 부위나 감정을 느끼는 과정에 집중이 잘 된다면 당신은 현재 내면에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고, 반면 자꾸 주변의 다른 소음이 들려 집중력이 흐트러진다면 당신은 외부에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내가 지금 내부에 더 가까이 있는지 아니면 외부에 더 가까이 있는지 저희도 한번 같이 따라해보며 알아볼까요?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눕습니다. 여러분이 각자에게 편안한 자세를 취해주세요. 제가 삼 분이 지나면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마음 편히 시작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는 눈을 감습니다. 내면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삼 분 동안 자신이 몇 번의 호흡을 하는지 세어도 좋고, 자신의 몸 특정 부위 혹은 내면의 감정이 느껴지는지 탐색해 보셔도 좋습니다. 삼 분 후 종소리가 울릴 때까지 나의 이 생각이 나의 내면으로 향하는지 아니면 바깥 소리로 자꾸만 향해 가는지 알아봐 주세요. 충분히 탐색한 이후에도 삼 분이 너무 길게 느껴진다면 타임스탬프를 눌러서 삼 분 이후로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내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내부와 외부의 선상에서 어디에 더 가까이 있었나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명상을 통해 내가 있는 반대 방향으로 자신을 옮겨 내면과 외부 사이의 중심에 머무를 수 있도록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미 여러분은 자신의 상태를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는 적절한 명상법을 선택하는 일이 남아 있습니다. 내면에 집중이 잘 되어 있는 상태라면 외부로 집중이 옮겨갈 수 있는 명상을, 반대로 외부에 집중을 뺏기는 상태라면 내면에 집중할 수 있는 명상을 하면 됩니다. 오늘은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러분이 짧은 시간 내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는 호흡 명상법을 추천드립니다. 이는 실제로는 내면에 집중하는 명상법인데 외부로 집중을 옮기는 명상법은 오른쪽 위에 있는 카드에 새로운 영상에서 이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면에 집중을 옮겨야 하시는 분은 여기에 남아 그대로 명상을 진행하시면 되고, 외부로 집중을 옮겨야 하는 분은 오른쪽 위 새 영상 카드를 눌러주세요. 이제 내면에 집중하기 위해서 앤드류 후버만의 의도적 호흡법 중에서 코로 두 번 호흡을 들이마시고 한 번에 길게 내쉬는 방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들이마시는 호흡에서 폐를 더 크게 확장시키게 되어 길게 내보내는 숨으로 몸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최대한 내보내게 되는 방법입니다.
이전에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명상이 끝나고 내가 원하는 상태가 안정된 상태를 원하는지 혹은 정신을 깨운 상태를 원하는지입니다. 만약 명상이 끝나고 안정된 상태를 원하신다면 날숨을 들숨보다 길거나 강하게 뱉고, 반대로 정신이 깨어있는 상태를 원하면 들숨을 날숨보다 길거나 강하게 들이쉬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심신의 안정을 원하나요? 아니면 정신이 깨어있기를 원하나요? 자, 이제부터 호흡 명상을 일 분 동안 진행할 텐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 두 번 들이쉬고 길게 한 번에 숨을 내어 보내는데, 안정된 상태를 원한다면 내보내는 숨을 강하게 밀어내고, 깨어있는 상태를 원한다면 들이쉬는 숨을 강하게 들이쉬기 바랍니다. 일 분 뒤에 종소리로 알려드릴 테니 편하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앤드류 후버만 교수의 호흡 명상을 통해 자신의 상태를 인지하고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내용은 단순히 신비로운 명상이 아니라 과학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오늘 명상 과정을 통해 여러분이 알게 된 여러분의 상태가 내면에 가까웠는지 외부에 가까웠는지, 그리고 여러분은 안정된 상태를 원하는지 정신이 깨어있는 상태를 원하는지 댓글에 적어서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두면 지속적으로 여러분의 변화를 확인하고 다른 이들은 어떤 상태에 주로 있는지 알아보고 싶을 때 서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로 지친 친구나 가족, 지인에게 이 내용을 공유해 보세요. 호흡 명상법을 실제 생활에서도 틈틈이 활용하여 현재를 느끼고 가장 창의적인 상태에서 행복을 느끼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께 도움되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지지가 될 것입니다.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새로 나오는 영상을 접하기도 쉬우실 거예요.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